있는 해리포터 스튜디오에 오게 된 날, 이곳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기대를 가득 안고 출발해보겠다. 우동이들은 안 따라오고 뭐해? 내가 같이 데려가 줄게. 그러면 다 같이 go go!
오늘은 드디어 해리포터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바로 또 해리포터 안으로 가볼게요. Let's go, let's go. <laughs>
짠! 나는 여기 오기 위해 미리 마법 지팡이도 공수했다고. 이걸 짚고 본격적으로 돌아다녀 보겠다. 처음 들어간 곳에선 해그리드와 해리포터의 영화 속 장면들이 나를 맞아줬다.
이제 곧 들어가요. 어디로? <laughs> 방으로.
와, 여기서부터 진짜 시작이다. 호구와트 학생들이 만찬을 즐기던 만찬장과 그리핀도르 남학생 기숙사도 이렇게 있었고 뒤틀리는 계단도 발견했다. 여기는 스네이프 교수님의 방이다.
어떤 소리야?
맞춰볼 수 있어?
뭐 스네이프 교수님이면 약 만드는 소리 아니야?
맞아, 약물.
내가 이곳에 오기 위해 가장 먼저 와야 했던 그 유명한 9와 4분의 3 승강장이다. 어찌됐든 기차만 무사히 타면 되는 거 아닐까? 기차 내부는 조금 좁아서 빨리 내리고 다음 장소로 이동했다. 초록 버튼 하나로 마법도 짜라란 부릴 수 있었는데 내가 배우고 싶었던 마법 중에 하나도 이런 거다. 물건들이 알아서 정리되고 요리도 뚝딱뚝딱 해주는 거. 하지만 더 재밌었던 건 바로 이거. 빗자루 잡기. 지금부턴 지팡이 사용 방법을 배워볼 거다. 여기서 하나 알아둘 사실은 나는 엄청난 몸치라는 거. 이래서 내가 머글이었나 보다.
Yeah, pretty much, yeah.
Stay low, bring your left side across and your left arm to protect your center. Keep your eye on the target at all times.
Like 1, 2, to turn. 1. Number 2.
아, 머리! Number 3.
부끄러우니까 이 자리를 빨리 도망쳐볼까? 야외로 나오니 다시 신이 났다. 아, 맞다. 이럴 때가 아니다. 수업이 있었는데 깜빡하고 있었다. 다들 일단 귀마개 잘 챙기고.
봐볼게.
만드라고라 약초 수업도 완벽히 수행했다. 이 정도면 나 마법사 해도 되겠는걸?
공룡같이 생겼는걸? 아니, 언니 만져봐봐.
오, 많이 좋은데?
영화 속 장면들과 함께 실제 사용했던 소품들도 직접 만져볼 수 있게 해주셨다. 이 보물은 완전 보기와 다르게 말랑말랑하니 손이 다칠 일은 없겠다 싶었다.
해리포터에 나오는 인물과 장소들을 이렇게 느낄 수 있다는 건 지금껏 소리로만 영화를 봐왔던 나에게 현장의 생생함을 전해주는 것 같았다. 이제 마지막 장소인 호구와트 성으로 가보겠다. 눈부신 눈으로 뒤덮인 호구와트. 해리포터는 시각장애인이 되고 처음 보게 된 영화다. 그래서 이곳에서 직접 듣고 만지고 느낀 것들이 영화 속 장면을 다시금 생생하게 색깔을 입혀주는 것만 같았다. 이제 다시 돌아갈 시간. 오늘이 여러분도 즐거웠길 바라며 내일은 더 좋은 마법 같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길 바란다. 그럼 우리 다들 안녕!